한 오십 년이 넘은 집인데, 자, 이렇게 요거 뭐 해놓고 이렇게 쫙 뿌리세요. 이렇게 있죠? 이렇게 이렇게 이제 파쇄서 깐 데 있죠. 이렇게. 네. 저 이렇게 축대 딴 데 있죠. 돌로 이렇게 출로 축대, 축대. 여기도요 이렇게 뿌리세요. 살짝 살짝 뿌리세요. 포도볼 있죠? 이렇게 인도 틈새에서요. 아주 이거 기어 올라오면 골치 아픕니다 이거. 자, 잔디입니다. 잔디 이거. 자, 동절기 이거 잡초 안 나게 하는 방법 지금부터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잡초 없이 이렇게 잔디를 이렇게 키우, 키우는 방법하고요. 내가 이제 여러 가지 방법 있죠. 산소도 있고 뭐 이거저거 이거저거 내가 이제 이렇게 하라고 알려드리려니까 지금부터요. 안녕하세요. 화초 장돌뱅입니다. 자, 잔디 지금 제가 이거 공사 지금 여기요 지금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어쨌든요, 오늘은 뭘 알려주려고 하냐면, 잔디는 이제 선택성 제초제인데요. 이거 지금 공사 좀 있으면 이제 여기다가 이제 여기다 이제 흙 좀 메꾸고 이제 더 이제 더 이제 마무리 마무리하면은요, 이거 이제 잡초 못 이깁니다. 잡초를 이기려면요, 제가 시키는 대로 하세요. 이월달 있죠? 이월달하고 삼월 초까지. 삼월 초까지는 이렇게 하시랍니다. 이렇게. 자, 이거 광고가 아닙니다. 여기 보면요, 농협이나 농협, 농자재 그 파는 데 가면 팝니다. 이 킬로그램짜리. 요거 한 이만 삼천 원, 이만 오천 원 팝니다. 예, 보세요. 이렇게 잘 보세요. 이렇게. 이거하고 저 동장군 있죠? 동장군하고. 자, 동장군 있죠? 이 동장군도, 자, 이거 비슷합니다. 요게 잔디가요, 지금 이제 낙엽이 좀 떨어져서 그렇지만요, 보세요. 여기에 이제, 이제 이거 풀이요, 잡초. 잡초는 사람이 이기기, 이기려면 힘들어요. 보세요. 여기 지금 일하고 있는데 벌써 잡초가 나오는 거 봐요. 이거. <laughs> 이거 잡초 나오는 거 봐요. 예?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지금 아직 겨울인데도 잡초가 나오잖아요, 이거. 이 잡초를 어떻게 하냐. 지금 내가 지금 이렇게 하세요. 지금 왜냐면 선택성, 선택성 그 제초제 있잖아요. 잔디는 풀풀하고 이렇게 이제 잔디 여기 이제 잡초가 안 나게 하는 방법을 내가 지금부터 내가 지금 뿌리세요. 지금 이월달, 저 이월달, 삼월달 있죠. 삼월달 초에 요, 풀이 나기 전에, 풀이 나기 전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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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이 나기 전에 이거 뿌리세요. 예, 잎재인데 이게 저기 있죠. 야자몽석 이렇게 깔잖아요. 이렇게 이것도 여기다 살짝 뿌려합니다. 이따가. 그리고 여기, 여기 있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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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야자 매트 있죠. 요 옆에 주변에 여기 보면 이렇게 멀리서 볼게요. 이렇게 여기다도 뿌려합니다. 그래야 잡초가 많이 이렇게 얘들을 억제합니다. 여기도 뿌리고요. 또 파쇄서 깐 데 있죠. 이렇게 파쇄서 이렇게 여기요, 잡초 올라오기 시작하면요, 이거 감당 못합니다. 처음에 깔 때는, 아, 첫 해는 이거 잡초가 이게 억제 좀 한다고 하지만요, 요거 시간 지나면요, 아, 잡초가 나오면 이거 여기 있는 잡초 뽑아내기 힘들어요. 이거, 이거 걷어낼 수도 없고, 벌써 저거는 벌써 잡초가 나오네. 지금 한겨울인데도. 자, 전원주택 이거 잔디 있잖아요. 이거 이것도 동장군하고 카소론을 뿌려놓으면요, 이렇게 새파랗게 아주 이쁘게 잡초 없이 잘 올라옵니다. 이렇게. 요, 요, 이, 이 킬로그램짜리 있죠? 이 킬로그램짜리. 여기 요거요. 디클로베닐 입체라고 있죠. 입체. 요거는요, 십일월 달부터 이제 겨울 월동기 들어가잖아요. 이제, 이제, 이제 그러면 그때 이제 월동기, 이제 동절기, 동절기 그 제초제란 말이에요. 입제. 요걸 이제 이게 요거 이 킬로그램면요, 한, 한 저, 저 백오십 평을 뿌렸습니다. 백오십 평. 백오십 평입니다. 백오십 평. 백오십 평 계산해봐요. 자기 집이 몇 평인가. 예, 그 정도로 계산해서 이렇게 한번 뽑아봐요. 이렇게 잡초, 잡초, 예, 잡초 발생 전 잔디 휴면, 휴면기 때 뿌리는 겁니다. 자, 보세요. 요것이 참, 이게 올해는 만약 이거 뿌렸다 그러면요, 내년에는 또 저 동장군 있죠. 동장군 뿌리고, 이렇게 뿌려놓으면요, 지가 이렇게, 이렇게 아주 그냥 잘만 깎아주면요, 잔디 관리는 내가 또 다음에 또 알려주겠는데, 어, 저리 갑시다. 또 저거 묘지 있죠, 묘지. 자, 여기 내가 지금요, 장 해마다 이게 여기다 뿌렸던 자리거든요. 아주 예쁘죠? 보세요, 이렇게 예쁘죠? 참 예쁘잖아요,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지금 뿌려야 합니다. 이렇게 예쁘죠? 자, 이렇게 참 예쁘죠? 보세요. 요쪽은 지금 여기는 좀 이렇게 다 뿌렸습니다. 이렇게 뿌려가지고 우리 관리가 잘 됐잖아요. 이렇게 보면요. 자, 이렇게 관리 잘 됐죠? 자, 이렇게 요것만 해놓고 이렇게 살살 이렇게 이렇게 살살 뿌리면 돼요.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올해 뿌렸습니다. 작년에 뿌렸지만 올해 또 뿌릴게요. 자, 이거 좀 이렇게 자 뿌리세요. 이렇게 이렇게 쫙 뿌리세요. 이렇게. 네. 저 이렇게 축대 싼 데 있죠. 돌로 이렇게 출로 축대, 축대 싸가지고 여기다가 꽃이나 나무 안 심으려면 여기다가 좀 살짝 뿌리세요. 그래야지 나중에 여기서 아 잡초 감당 못합니다. 이거 축대 싼 데 있죠. 이렇게 이제 여기다가 살살 뿌리세요. 그러면요, 돌 빈틈 있죠. 빈틈에다 이렇게 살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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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살짝 뿌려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그렇지 않으면요, 이거 잡초 감당 못합니다. 이거 자, 이렇게 이렇게 살살 뿌리세요. 이렇게. 나무 심고 이렇게 나무 심고 이렇게 잔디 이렇게 이렇게 여기다 잔디 이렇게 이제 깔았잖아요. 그러면요, 나무 근처는 가까이 가지 마시고 여기 이제 가까이 가지 마시고 여기서 한 한 일 미터만 떨어지고 요 잔디만 뿌리세요. 잔디다만 이렇게 잔디다만 뿌리세요. 이렇게 이렇게 요 나무 이렇게 심어놨잖아요. 나무 가까이 가지 말고 여기서 이만큼 한 일 미터만 떨어져서 이렇게 주변에 살짝 뿌리세요. 이렇게. 여기 있죠? 여기에 처음에 이렇게 깔 때는 요게 잡초가 없는데 요것도 한 일 년 지나고 나면요, 요, 요, 요 틈새에서 다 나옵니다. 요 틈새에서 여기, 여기, 여기 이게 나옵니다. 여기도요, 이렇게 뿌리세요. 살짝 살짝 뿌리세요. 해마다 요때 동절기에, 동절기에 뿌리면요, 여기 잡초가 여기서 하나씩 기어 나오면요, 아, 그 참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미, 미리 뿌려놓으면요, 아주 이게 많이 억제됩니다. 동절기 선택성, 아, 이게 제초제니까요. 요거 요렇게 이제 뿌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나는, 하나는 이렇게 카소론, 자, 하나는 저 동장군, 알죠? 이 동장군 뿌려주면 됩니다. 이렇게 좀 이렇게 쫙 이렇게. 요, 요, 요렇게 있고 요거 있죠? 이렇게 이제 방음목이나 이렇게 사이가 벌어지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그러면 요, 요 틈새로 처음에 이렇게 요걸 만들 때는 이, 이게 이제 잘 안 올라오는데 한, 한 해만 지나가면요, 요 틈새에서요, 아주 이거 기어 올라오면요 골치 아픕니다. 이거 여기다가 살살 뿌리세요. 이렇게 여기다 여기다 이렇게 요 틈새에다가요 살살 살살 뿌리고 착 뿌리고 그 다음에 이제 빗자루 이렇게 실으면 됩니다. 그러면요, 요 안에 있는 그 잡초가 올라오질 않습니다. 이거 진짜 골치 아픕니다. 이거 꿀팁입니다. 이게 보도볼 있죠? 이렇게 인도서 있죠. 이렇게 이런 거 막 못 나게 하면 이거 좀 있으면요 엄청 나옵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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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나게 하려면 여기, 여기다 살살 뿌리면 됩니다. 이렇게. 음. 여기 작년에 난 잡초들이거든요. 아, 이거 감당 못합니다. 이거 이거 감당 못해. 이거 <laughs> 이거 이거 엄청납니다. 보세요. <laughs> 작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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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이게 이놈의 잡초 못 이깁니다. 잡초 못 이겨. 십일월 달부터 이게 이제 동절기에 뿌리는 겁니다. 동절기에 이렇게 보세요. 자, 자, 이 위포 잡초 억제. 예, 이렇게. 주의사항 항상 보세요. 잘 보세요. 십일월 말부터 이듬해 이월 말까지 사용하면 참 좋습니다. 이게 알았죠? 예. 십일월 말부터 이듬해 이월 말까지 이렇게 뿌리면요, 아주 이게 효과가, 이게 올해는 이거 뿌리고 다음에는 또 저, 저 동장군 뿌리고 그러면 된단 말이에요. 알았죠? 아, 요렇게 잔디 요 설명서를 잘 읽어보시고요. 이건 나 광고가 다시 한 번 말하는데 광고 아닙니다. 이게 여러분 있잖아요. 이걸 겨울에 이게 동절기에 십일월 달부터 이게 이게 전해, 올해 해 이제 이월이니까 이월 말, 그 강원도랑 좀 추운 데는 삼월 초까지도 됩니다. 이게 이렇게 이걸 한번 뿌리시면 올해는 이걸 뿌리시고 또 내년에는 또 동장군이라고 있으니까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해마다 이렇게 바꿔야 돼요. 이게 잡초도 이게 내성이 생기니까 이렇게 한번 해보시라고 제가 항상 이렇게 그쵸, 여기저기 잔디가 나 공, 공사해 줘놓고 관리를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효과가 좋으니까 여러분들한테 내가 알려드린 거지 뭐 안 그래요? 그래야지 이게 어지간히 그거 잡초 못 이겨 이기려고 하지 말고 그냥 손쉽게 한번 해보세요. 어쨌든 어쨌든 음, 우리 한국 잔디 있죠. 금잔디.
주로 금잔디는 우리 보면은 이렇게 저 공원이나 이렇게 그 묘지에다가 까는 거 보고 우리 한국 잔디 금잔디라고 하잖아요. 그런 것도 있는데 외래종, 외래종은 안 된다. 이 사계절 그 뭐 녹색으로 쫙 그건 안 된다. 외래종은 얘가요, 얘가 잡초를 인식해갖고 싹 망가뜨리니까 어쨌든 한국 잔디를 이게 고용으로 나왔으니까 월동기 지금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알았어요. 혼자만 이렇게 또 알고 또 혼자만 뿌리지 말고 주변에 혹시 이게 잔디를 이렇게 뭐 정원이나 잔디 이렇게 하나 만들었는데 관리 못 해가지고 고생고생 하잖아요. 그러면 알려줘요. 이렇게 월동기에 뿌리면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농약 해가 덜하니까 한번 뿌려놓으면요 효과가 좀 오래 갑니다. 그러니까 한번 뿌려놓으세요. 이렇게. 어쨌든 효과가 좋으니까 이게 동절기에 십일월 달부터 십이월 또 이제, 이제 전에 십일월부터 이게 동절기 이제 꽁꽁 얼기 시작하면 뿌리면 된다고요. 그리고 이제, 이제 올해 이제 일월, 이월 있죠. 잡초가 나기 전에 뿌려야 효과가 좋습니다. 이렇게 아시고 혼자 말지 말고 개똥인데 소똥인데 그 혹시 앞마당이나 산소에 혹시 있잖아요. 그 잡초 관리 못하고 힘들어하면은 제가 지금 알려준 대로 여기저기 다 이렇게 뿌리라고 그래요. 그러면요 지금 뿌려놓으면요 아주 잡초는 완벽하게 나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아, 나, 그러면 조금씩 남으면 좀 뽑아주면 되지 안 그래요? <laughs> 어쨌든 이렇게 한번 관리하세요. 자, 내가 뭐라 했대요. 혼자만 알지 말고 개똥이네 소똥 넘어보고 정원이나 이런데 혹시 잡초가 나왔고 아 전원생활 좀 해보고 싶은데 잡초 때문에 못하겠다고 하면요 이렇게 한번 장돌뱅이 알려줬다고 이렇게 한번 뿌려보라고 그래요. 그러면 장돌뱅이 누군데 유튜브 들어가갖고 다 구독하고 딸랑 때리면 장, 장돌배가 창 나오다 다 알려준다 그래. 구독하고 딸랑딸랑 갑니다. 가요 가요 진짜.